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차트무당 마코입니다. 자, 일단 오늘은 10월 8일 화요일입니다. 화요일은 크게 중요한 지표는 없습니다. 그 다음 어제 남겨드렸던 자리 먼저 체크해 볼게요. 어저께 제가 실시간 방송에서 했던 얘기들을 기준으로 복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62.750짜리 이탈하면 좋지 않다. 제가 어저께 썸네일에서도 똑같이 이렇게 써놨어요. 62.750, 62.7K짜리 주목이라고 써놨습니다. 64K 터치하면 조정 나온다고 했죠. 그 다음 여기 자리 보시면은 62.750 자리, 여기는 30분 지지 1시간 중앙, 그 다음 1시간 차트 양은 지지 구간에서 지지 받으면서 상승을 해줬고요. 64.112 자리 제가 이거 뭐라고 했죠? 일봉 전고점이었어요. 일봉 전고점. 그래서 조정이 나올 수 있는 조건이고 최대 꼬리로 top까지 밀 수 있다라고 설명드렸고, 64K 터치하면 조정 강하게 내려올 수 있는 조건들이 성립이 될 수 있다라고 설명도 드렸습니다. 어저께 62.750 자리에서 지지 잘 받고 상승, 시간대도 정확했죠. 요건 30분 틀렸어요. 이거는 7시 반 8시인데 이건 7시 반에 해놨고 이건 8시 캔들에서도 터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시간대는 조금 틀렸는데 이 시간대는 정확히 조정 나온 시간 64.112 자리까지는 딱 맞췄네요. 그래서 여기까지 터치하고 조정이 쑥쑥쑥 내려왔는데 한번 지지 받았던 구간에서 다시 한번 살짝 지진해주다가 의문 넘기지 못하고 다시 떨궜을 때 지금 현재 62.169 자리까지 한번 터치를 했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한번 전저점 자리 한번 터치했기 때문에 그 다음 지지에서는 지지 구간이 약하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지지 받는 척 하다가 다시 떨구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움직임이 중요해요. 왜냐? 이걸 이제 지울게요. 이제부터 어떻게 움직일지가 중요하다. 왜냐? 여기서 제가 어저께 실시간 방송에서 어떤 거 설명드렸죠? 이 4시간 차트 데드 크로스가 각인이 되냐 안 되냐에 따라서 움직임이 달라질 수 있고, 4시간 차트 중앙선 밑으로 캔들이 빠졌기 때문에 4시간 차트 데드 크로스까지 각인이 되려면 그 다음 지지 구간까지 터치를 해줘야 되는데 그 다음 지지 구간은 어디냐? 예, 4시간 차트 지지선이 되겠죠. 그죠? 그 다음 여기서 6시간 차트 보시면 6시간 차트는 중앙선 터치가 아직은 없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6시간 차트 중앙선에서는 지지 구간이 형성이 돼 있고 6시간 차트 중앙선에서 한번 지지를 받을 수 있는 조건들이 성립이 된다. 그럼 여기 하나 체크를 해 놓을게요. 6시간 차트 중앙선에 전저점 구간이면은 요 자리가 되겠네요. 여기 61.904 자리가 지지 구간이 나온다. 그랬을 때 요 쌍바닥을 한번 이탈해주면서 지지받고, 30분 차트를 보시면 여기 쌍바닥을 한번 이탈해주면서 이렇게 지지받는 조건이거든요. 그랬을 땐 여기 전저점 구간에서 지지 구간이다. 이게 6시간 차트 중앙선, 그 다음 8시간 차트까지 저항선 어저께 터치했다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공교롭게도 여기 딱 보시면 8시간 차트 중앙선도 같이 나와 있네요. 그 다음 전저점 구간도 동일하죠. 그러면 4시간 차트 데드 크로스가 각인이 되는 시점까지 보셨을 때 여기까지 터치했을 때 각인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보시고, 그럼 여기는 6시간 차트하고 8시간 차트의 중앙선 자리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지지받는지를 체크해 보시면 되겠죠. 그럼 여기가 이거 왜 안 지웠지? 여기가 6시간, 8시간 중앙선 지지 구간 이렇게 체크. 그러면 오늘 61.915 자리 11시 반 901 자리에서 6시간 차트, 8시간 차트 중앙선에서 지지 받는지를 체크하시면 되는데, 이걸 또 1시간 차트로 볼게요. 1시간 차트는 지지선을 터치해줬고, 2시간 차트 보시면은 2시간 차트 양운 지지를 받고 있는 중이네요. 거기에 꼬리 밀리는 구간에서 반등할 수 있는 조건, 왜? 아직까지 양운이 살아있으니까요. 3시간 차트 보시면 3시간 차트도 양운 살아있는데 딱 양운 지지 구간 터치해줬죠. 그러면은 어저께 요 자리부터 이제 롱 포지션을 진입하셨던 분들은 62.269 자리에서 지지 구간에서 롱 포지션 진입하셨던 분들은 현재 여기서 지지 나온지 보시고 요 밑으로 손절을 잡으시면 되겠죠. 또는 여기서부터 숏 포지션 끌고 오셨던 분들은 현재 구간에서 2시간 차트 양운, 3시간 차트 양운이 음운으로 바뀌는지 체크하시면서 다음 전저점 지지 구간에서 반등 나오는지 체크하시면 되겠죠. 그죠? 그 다음 8시간 차트 중앙선, 저항선 터치하고 중앙선까지 한번 밀리면 그 다음은 어떻게 될까요? 다음 지지 구간까지 빠질 수 있겠죠. 4시간 차트 지지선. 근데 현재 데드 크로스 각인이 안 됐기 때문에 얘가 만약에 음봉으로 빠져내려오기 시작하면은 얘 어떻게 되죠? 하방으로 이렇게 벌어지겠죠. 그럼 꼬리 밀리겠죠. 거기에 데드 크로스 6시간 차트 보시면 6시간 차트 중앙선 터치하고 지지 못 받으면 어디까지 내려올까요? 지지선까지 내려오겠죠. 데드 크로스 눌림 자리. 8시간 차트 보시면 8시간도 살짝 눌림이 나오고 있네요. 여기서 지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빠지겠죠. 그 다음 지지 구간. 12시간 차트는 저항선 터치를 못했습니다. 터치를 못하고 중앙에서 지금 조정이 내려오고 있는 중인데 여기 보시면 양운 지지가 받쳐주고 있는 움직임까지 나와주고 있네요. 자, 그러면은 여기 구간하고 여기 구간을 잘 보세요. 여기가 4시간 차트 지지선에서 꼬리 밀리면서 하방으로 눌리는 구간까지 체크해 보시면 여기가 4시간 차트 지지선, 여기를 체크해서 보시면 여기가 4시간 차트 지지선, 12시간 차트 양운 지지 구간 체크. 이렇게 보시고 요 시간대는 1시 반, 3시 반, 3시 반. 왜 3시 반일까요?
3시 반은 왜? 6시간 캔들이 생성이 되는 시간대니까 여기 이렇게 이렇게 체크. 그 다음에 아까 제가 어디라고 말씀드렸죠? 6시간 차트 지지선, 6시간 차트 지지선, 그 다음 8시간 차트 지지선의 지지 구간. 그럼 딱 bottom 구간까지. 왜? 얘네들이 음봉으로 빠져 내려오기 시작하면 하방으로 열릴 수 있으니까 bottom 구간까지 체크. 그러면은 이 bottom 구간은 몇 시 몇 시요? 6시간, 8시간 지지선의 지지 구간. 시간대는 21시 30분. 21시 30분에 왜? 여기 캔들이 생성되는 시간대니까요. 6시간, 8시간, 지지선, 반등 구간. 자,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거는 12시간 차트 골든 크로스가 어저께 각인이 됐었고 현재는 다시 풀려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은 4시간 차트 데드 크로스 눌림 자리부터 6시간, 8시간까지 보시면 되겠죠. 얘네들이 각각 각인이 된다라고 하면은 그 다음 지지 구간에서 지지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고, 최대 제가 어디까지 보시라고 말씀드렸죠. 어저께 60.770 자리를 수요일까지 보시라고 설명드렸습니다. 왜? 순차적으로 4시간, 6시간, 8시간, 12시간 눌림 자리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눌릴 수 있는 조건들이 60.770 자리까지 수요일까지 보시라고 설명드렸어요. 오늘 화요일이죠. 횡보해주다가 오늘 툭 12시 지나서 눌릴 수 있는 구간들이니까 요거 체크. 그럼 지지 구간 다 체크했습니다. 저항 구간 볼게요. 1시간 차트 지지선 터치했기 때문에 중앙선, 30분 차트 지지선 터치했기 때문에 중앙선에서 저항 구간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여기 체크해서 1시간 차트까지 같이 보시면 여기 전고점 자리 몸통에 걸어 놓을게요. 몸통 전고점 자리가 1차적인 저항 구간이 될 수 있겠죠. 2시간 차트도 지지선 터치 없었고 여기서 양운 눌림 자리, 그 다음 3시간 차트 보시면 3시간 차트 양운 눌림 자리, 4시간 차트 여기 음운 지지대 음운 저항 구간, 6시간 차트 보시면 6시간 차트 양운 지지 구간, 음운 지지 구간, 음운 저항대, 8시간 차트 보시면 여기. 그럼 여기 공통적으로 나오는 이 자리를 전저점으로 찾아보시면 없죠. 1시간 차트도 없죠. 그럴 때는 5분으로 끊어서 봅니다. 자, 딱 여기 보이시죠? 여기 5분 차트 전고점 음운 저항대, 5분 차트 저항선이 딱 이렇게 나오네요. 그러면은 여기 1차 저항, 2차 저항 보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어렵지 않아요. top bottom은 이대로 유지할게요. top bottom은 유지하고 오늘 어차피 빠져도 여기가 최저점이 될 수 있으니까 올려도 여기까지 강하게 올리기는 조금 힘들어 보이니까 어쨌든 간 1차 저항, 2차 저항까지 나와줬습니다. 그러면은 1시간 차트 지지선 터치했으니까 저항선까지, 30분 차트 지지선 터치했으니까 저항선까지 올려줄 수 있는 조건에서 볼린저 밴드는 얘가 상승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모이는 변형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30분 차트 저항선, 1시간 차트 저항선이 모였을 때 어디가 전저점이 전고점이 될 것인지를 한번 체크해 보면은 여기 보시면은 여기 요거 보이시죠? 30분 차트도 요거 보이시죠? 그럼 여기 체크. 그러면 1차, 2차, 3차 저항 구간 나왔어요. 그죠? 여기 1차, 여기 넘기는지 보시고 9시 반, 10시, 10시 반, 11시 반, 11시 반 체크. 그 다음에 여기는 1시 반, 3시 반. 자, 요 자리에서 오늘 지지를 해준다라고 하면은 61.901 자리를 지지, 또는 여기 지금 62.269 자리, 여기가 3시간 차트 중앙선, 4시간 차트 중앙선 터치 구간이에요. 3시간 중앙선, 4시간 중앙선에서 어느 정도 복구 파동이 나오면서 요 자리까지 밀고 올린다라고 했을 때에는 62.782, 63.353, 63.783 자리의 저항 구간. 밑으로 하방으로 61.901 자리가 깨지면서 내려오게 되면은 60.770, 59.816 자리까지 지지 구간이 형성이 돼 있다. 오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끝. 어렵지 않죠? 요 내용 제가 다시 오늘은 제가 오후에 멤버십 이제 텔방에 계신 분들한테 영상은 전달하지 않고 그다음 야간에 바로 실시간 방송으로 진행을 할 건데, 요거 한번 어떻게 움직였는지 이따가 실시간 방송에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저는 밤 9시 실시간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